자, 예제 4번. 남학생 4명, 여학생 3명을 세우는데 남학생끼리 이웃하게 세운다. 남자 넷, 여자 셋, 남자 넷. 이런 문제는요, 남자 4명을 한 사람 취급해. 어? 남자 4명을 한 사람 취급해, 이렇게. 이렇게 한 사람. 어? 그 다음에 여자, 어? 순이, 뭐, 영희, 뭐, 미자, 뭐, 어? 이렇게 있어. 그러면 한 사람 취급하니까 어떻게 돼? 이웃해야 되니까. 한 사람 취급하면 몇 개야? 몇 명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4명.
4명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4팩토리얼. 곱하기. 이 안에서 지들끼리 자리 바꿀 수 있죠. 어? 지들끼리 안에서 자리 바꾸는 거, 4명이 자리 바꾸는 거니까, 4명이 줄 서는 거니까 뭐가 돼? 이것도 4팩토리얼. 어? 24제곱.
뭐예요?
24제곱이 얼마냐?
몰라요.
해봐. 어? 96에다가 96, 48이니까 576 되겠네요.
맞아요.
그 다음에 여학생끼리 이웃하는 거는 어?
3 팩토리얼 곱하기
여자가 남자는 따로따로 있고 여자 한 명, 여자를 응? 순이, 영희, 미자 이걸 한 사람 취급하니까 얼마가 돼?
5
5팩토리얼. 그 다음에 안에서 지들끼리 자리 바꿀 수 있죠?
3 팩토리얼.
어? 그래서 3팩토리얼. 6팩토리얼이면 720.
오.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면 5번. 남자 넷, 여자 셋 하는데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게 쓴대요. 이웃하지 않게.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게. 어? 여자들은 서로 붙어 있으면은 싸우나 봐. 여자는 다 따로따로.
네.
어? 농담이에요. 여자끼리 이웃하지.
네.
이런 거는 어떻게 해요? 하지 않게. 이런 것도 일일이 그냥 영어 단어 하나 외우듯이 외우는 거야. 어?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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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를 먼저 세워놔요. 그럼 이 사이사이에다가 여자를 끼워 넣는 겁니다.
네.
알겠어요?
네.
그럼 남자 4명을 줄 세우는 거는 몇 개?
400.
4팩토리얼. 남자 넷 곱하기. 아, 아까 말했지. 순이, 영희, 뭐, 미희, 뭐, 어? 얘네들이 이제 지 가고 싶은데 가는 거야.
미자였는데요.
어? 미자든 미순이든 갈 데가 몇 군데 있어?
다섯 군데.
5군데. 얘가 갈 수 있는데 5군데. 얘는 따로 떨어져야 한다니까.
네.
얘가 순이가 간데 가면 안 되죠.
네. 아, 5, 4, 3.
5, P, 3, 5 곱하기 4 곱하기 3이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네.
어? 뭐 여기 가든 5군데 갈 수 있으니까. 5, 24에다가 5, 4, 3 하면 60.
3,
응?
44.
이렇게 되죠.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는 거는요? 어? 이거는 어떻게 돼요?
여자 먼저.
어? 여자 먼저 세우고,
먼저.
어? 그냥 여기에 남자 세우면 되겠네요.
여기에는 팩토리.
그죠?
네.
고를 거 없죠. 딱 네 자리밖에 없죠. 남자 4명이니까.
3팩토리.
어? 그럼 얼마가 돼? 4팩 곱하기 3팩토리얼 이렇게 되겠죠.
3팩. 6, 24.
알겠어요? 24 곱하기 5 곱하면 144 이렇게 돼.
100.
하나 더 할까?
응? 좀 재밌는데요?
재밌죠.
네.
그 다음에 6번 슈퍼맨이 이렇게 씁니다. 슈퍼맨.
이거 문자를 나열을 하는데 S하고 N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대. S하고 이거 얘 같은 문자가 없네. 슈퍼맨은. 오씨. S하고 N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습니다.
N. 두 개. 순.
어? 그러면 나머지는 몇 개 있어? 그러면?
여섯.
어? 나머지는 어? 네 개가 있죠. 문자 네 개가 있죠. 나머지 네 개가 있죠. 문자.
아, 그 나머지.
어?
네.
어? 네 개가 있죠. 네 개.
동그라미면 안 되나?
그럼, 어?
네.
그럼 얘를, 자, 얘를 그러면 어떻게? 어? 한 문자 취급해 주는 거지. S하고 N 사이에 문자가 두 개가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일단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요?
여섯 개.
어? 그렇지. 여섯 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다섯 개.
다섯 가지. 네? S하고 N. 근데 N하고 S하고 자리 바꿀 수가 있죠.
네.
NS도 되거든. 응? NS도 되거든. 둘이 자리 바꾸는 경우가 있어. 두 가지.
70.
어? 자리 바꾸는.
아니, 60.
N하고 S 자리 바꾸는.
음.
그럼 이제 토탈 몇 개가 남아? 이걸 이제 이거 완성됐어. 그 다음에 4개 있고 이거 한 문자 취급하니까 토탈 몇 개예요?
다섯. 다섯.
다섯 개죠?
어?
곱하기 5 factorial 이렇게.
아, 펜슬. 네.
좀 어렵나? 조금 어려운데 이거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어?
네.
두 번째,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온다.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
우, 이, 아.
모음 뭐 있어요?
우, 이, 아.
우, 이, 어? 우하고 이하고 A 있네.
네.
그러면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뭐 한쪽 끝에 여기만 모음,
없어. 자음.
자음, 모음, 어? 여섯 개, 자음, 그 다음에 자음, 여섯 개, 모음, 그 다음에 모음, 모음.
자음. 자음. 모음. 모음. 모음, 모음.
이렇게 각 경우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어떻게 하면 돼? 적어도 이거의 반대는 모두 자음 있는 경우.
자다.
이 경우 빼면 돼요. 전체에서.
네.
어? 전체에서 모두 자음인 경우 빼면 돼. 전체는 몇 가지야? 어? 8 factorial이지, 8 factorial.
네.
전체.
우와.
모두 자음인 경우는 어떻게 돼? 모두 자음인 경우는, 응? 여기 아이씨 지웠네. 끊어졌네 이거.
어, 아.
여기 자음인 경우는 몇 가지 자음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어? 여기 몇 개? 자음 자음 몇 개요? 자음 5개잖아.
네.
그죠? 맨 앞에 자음 들어갈 수 있는 거 몇 개?
5개, 4개,
5개. 여기 4개. 몇 개 남어?
6개.
6개 남죠? 6개는 그냥 6팩.
6팩짜리. 어떻게 계산해요?
이거 계산 어떻게 해요?
빼요.
6팩으로 공통으로 6팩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6팩 곱하기 얘가 87에 56 빼기 20. 670, 이거 6팩토리얼 720이라고 했죠. 이거 계산하면
오,
네? 오늘 여기까지.
대박.